야, 연두, 코니 둘 다 고생 많았어. 응? 오늘 드디어 알통을 뺐어요. 알통을 빼고 새장 내부를 싹 살균하고 세척하고 소독을 하고 이제 건조시켜서 이제 싹 다시 이제 세팅을 해줬어요. 알통 달기 전에 비슷한 환경을 해줬어요. 그때 침대가 있었고, 이 침대 안에 둘이 들어갔어요. 두 개 달아줘도 꼭 하나만 들어갔더라고, 둘이. 이제 코니도 다 났으니까 혼자서 여기 쓰다가 이제 들어갔고, 이제 코니랑 연두랑 이제 합사가 됐어요, 다시. 연두가 지금 아유, 알통도 제거했겠다. 밑에도 딱 깨끗하게 다 청소해줬겠다. 거기다 신랑도 다시 왔겠다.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있어요, 연두가. 어? 야, 연두, 너 씨 목욕 안 하다가 요즘 갑자기 신랑 왔다 목욕. 야, 똥코니 이 새끼, 너 오늘 너 연두가 먼저 목욕하는데 너 임마 새끼 긴장해. 어? 긴장해야 돼. 어? 연두 목욕하는데 와가지고 또, 넌 목욕시켜줬잖아. 연두, 좀 이따가 세면대에서 따뜻한 물 담가놓고 목욕시켜줄게. 응? 항상 식수를 새로 갈아주면 꼭 이런 식으로 목욕을 한단 말이야. 응? 아이고, 베리, 너도 베리 니장도 청소를 해줘야 되겠다. 너도 지금 아유, 장난 아니다. 그럼 초롱이는 뭐 청소를 하든 말든 밑에 뭐 신문지에 또 알곡가루 똥 싸놓고 뭐 신경도 안 써. <laughs> 초롱아, 전혀 신경 안 써. 뭐 아빠 카메라 들이대든 말든 뭘 하든 간에. 응? 아유, 또 먹으면 쏠려. 아이고, 쏠려. 응? 야, 뭐 견우와 직녀 만났냐? 응? 응? 이게 오작교야? 어? 오작교에 뭐 물이 있는 거야? 목욕할 수 있는 물이 있었어? 어? 야, 진짜. 야, 알통 빼고 나니까 이렇게 넓구나. 또 새장 넓어졌어. 알통을 깨끗이 청소를 해가지고 다음에 필요하신 분께 뭐 다시 제공을 하든지 이렇게 해야지. 고생했다. 이제 다시는 이제 알 낳더라도 이제 부화 안 시킨다. 알았지? 너희 둘 건강이 더 중요해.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. 알았지? 고생 많았어. 그래, 오늘 깨끗이 목욕 한번 좀 이따 하자. 이건 영상 찍기 위해서 내가 순간 포착한 거고, 좀 이따 목욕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신혼생활을 즐겨봐. 알았지? 응? 코니, 너 긴장해야 돼, 임마. 너 내가 지금 말하는 게 뭔 말인지 너 이해 안 돼? 응? 이놈 자식들이. 아이고.
다시 똥코니 똥연두로 변신했어요. 이제 육아하던 코니와 연두가 아니라 이제 다시 이제 개구장이랑 말갈량이로 변신했습니다. 헤이, 똥코니, 똥연두, 이놈들 베리는 밥 먹고 있고 <laughs> 니들이 뭐 즐기던지 말던지 난 신경 안 쓴다 이거야. 똥코니 아우 아우 아우. 똥연두, 똥초롱 밥 먹다 줘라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뭐 위에서 뭐 시끄럽던 마다 신경 안 써. 너도 한번 나와야지. 응? <laughs> 모두야, 좀 이따 밥 먹자 또. 아이뻐. 아이고 우리 순둥이 모두. 모두야, 너랑 똑같이 생긴 똥코니 네 아빠란다. 너랑 닮았지? 초롱아, 너랑 똑같이 생긴 똥연두. 응? 이제 둘 다 이소시켰으니 이제 마음 놓고 이제 놀겠지? 신경 안 쓰고. 그래, 하여튼 다들 건강하게 잘 크고, 응? 둘 다 좋은 집사님 만나기로 했지? 응? 모두 네가 제일 막둥이네. 아이뻐. 네 엄마 아빠가 위에 목욕하는 물이 막 튄다. 아이고, 탈출. 아휴, 연두, 너도 이제 물에 빠진 생쥐가 됐구나. 응? 응? 너, 야, 똥코니, 너 씨, 그 물에 빠진 생쥐 목도리 코마뱀에서 다시 이제 똥생쥐 코마, 똥상제뱀, 또 뭐야 이거? 너 뭐라고 불러야 돼? 어? 똥생쥐 똥코니? 응? 똥연두! 물에 빠진 똥생쥐 똥연두. 어이구, 목욕했으니까 배고파. 그래, 밥 먹어. 알곡 꽉 채워줄게. 일부러 여기 알곡 팀 방지 위에 캡 있어가지고 실험 삼아 줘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알곡을 이제 한 3분의 2 정도 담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, 목욕 좀 더 해. 그래서 너는 계속 해야 돼. 한도 끝도 없이. 몸에서 스멜, 스멜. 너 진짜 한 달 동안 목욕 안 해가지고 어제 목욕 깨끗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스멜, 스멜. 오케이. 건강하게 다들 잘 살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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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수고했어, 연두도. 응. 오케이. 베리도 수고했어. 옆에서 삼촌 노릇 하냐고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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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똥코니, 똥코니, 똥코니. 똥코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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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코니. 똥연두, 똥코니, 똥초롱, 똥초롱. 신경 안 써. 오케이.